오디가 까맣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야, 맛있겠다. 까만 오디가. 와.
주워 먹어.
싫어. 땅끄지 아니야. 땅끄지 아니요. 와, 이게 몇 년 된 건지 엄청납니다. 오디나무가 엄청 커요. 야, 오디가 엄청 커요. 새까맣게 지금 한 3분의 1은 익어갔어요. 그치? 3분의 1은 익었습니다. 어디 다녀오세요? 안 된대요?
없어.
아, 주인이 없어요? 야, 이게 몇 년 된 거지?
카메라 설치. 카메라 설치.
오디 있다는 날입니다.
자, 또 와, 이거. 요 나무, 요 나무, 이거 치워. 하나만 돼, 하나만. 넷이서 들어. 하나는 우산. 여기다 우산 가져. 자, 우산 깎고 들어. 자, 여기다 걸로 와. 이렇게.
자, 우산에도.
들어.
자,
겉장이 하나 들고. 도 치우고. 한장 이거 치워. 자. 어우. 잠깐만.
우산에 들은 건 내 거. 아우, 닫어.
자, 그 다음에 일로 와,
작은 피해가 돼.
이거.
이거.
약간 또 이게 좀 돌아야 되겠지.
응.
자, 그렇게 해봐. 자.
또 털지요. 딱 오므려지요.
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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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
왜 하나도 안 떨어지네?
아자, 아자.
얘는 없었으면 별로.
아니, 물리겠어.
어.
너무 높게 들지 마라.
여기 많다.
미안.
여기 많아, 여기.
어디요? 여기 많아요?
여기. 이 나무, 이 나무.
벌레 좀 봐.
이 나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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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디, 이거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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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감자 저쪽 좀 들어가.
뭐야, 나의 우산 들어.
양쪽에서 자, 던다.
너무 높게 들지 마라.
야.
내라, 내라.
일로 들어와.
더, 더, 더. 우! 어,
별로 없다, 지금.
빨리 해, 빨리. 아직 덜 익어서 그래.
안 익은 걸 뭘.
별로 안 떨어져.
자,
얘네는 별로 안 익었어.
요거 했나, 요거?
안 했어요.
어?
안 했어요.
요거 안 했다고? 자,
자, 여기까지.
이거 차분해, 차분하고.
다 보내고.
야, 저건 지금 아주 안 익은 거가.
덜 익었어요. 얘네는 덜 익었네. 저쪽에는 막 많던데.
오, 이거 잘 떨어진다.
오, 나한테도 막 떨어져.
여사님을 잘 떨어진다. 아이고.
됐어.
됐어.
자, 자.
고! 자, 이히.
어.
오. 낙엽은 버리고. 아우. 어디가 불어?
응.
보다.
몇 개 된지도 않구만.
걸러, 걸러, 걸러.
아유, 잘났어.
아, 걸러. 하나, 하나.
어디 땅
하나, 하나 걸러.
자, 어디 얼마큼이에요?
요만큼이에요.
야, 되게 많다. 엄청 많다.
이거 봐.
<laughs> 엄청 많아.
와.
아이고야, 올해 첫 오디.
심하다, 심해.
예?
아니, 근데, 아니, 덜 익었어.
근데 되게 달아요.
아니, 여긴 덜
아니, 엄청 달아요.
어.
익었네요. 저쪽에는 다 떨어졌던데. 들어오는 길에는.
야, 당도가 끝내줍니다.
오, 차가 온다.
올해 첫 오디 수확입니다. 혼났다, 이제.
공기. 아니.
돌려봐.
여기.
야, 오디가 엄청납니다.
어디가 맛있습니까?
달어.
잘하네.
이거 이러면 다 이게
그러니까 얘 바닥에 다 떨어져갖고 시커멓게 되네.
어디?
저거 다 먹는 건데.
어느 거?
바닥에 떨어진.
주워, 주워. 이거 닦으면 맛 없잖아.
자, 저 접어. 이거 접어. 내올 때 이거 접어, 이거. 아유.
그래. 우와, 크다. 이게 어디? 포도, 포도.
빨리, 빨리.
작은 포도네. 어?
빨리, 안 돼, 이동, 이동.
응.
빨리 내려.
작은 포도.
이제 먹자. 먹는 게 남은 거야.
달어. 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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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어.
아, 덜 익었지, 그지?
아니요, 잘 익었어.
아니.
여기는 이러면 다음 주 돼야 돼, 그지?
응.
응. 다음 주 한 번 더 떨어져. 벌써 까매졌어, 손가락에.
팔아요, 선생님.
다 물어서 그런가 봐. 야, 진짜 달네.
달다. 당도가 엄청 좋아요.
이 비 오면 맛이 없어.
맛없어.
이상하지?
비를 맞으면 맛이 없어.
야, 지금. 자, 어디.
자, 빨리 가, 차에 가, 딴 데 가, 이제.
자,
빨리, 빨리.
아쉽네.
얘들아, 기다려라. 다음 주에 떨러 올게.
빨리, 빨리.